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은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을 바라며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저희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다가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이 저희들에게 매일매일 꿀같이 달콤하며 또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는 놀라운 은혜의 교훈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72편입니다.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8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이제 시편 <clears throat> 72편까지 이제 우리가 본 후에 내일부터는 갈라디아서가 새로 시작이 됩니다. <clears throat> 시편 72편은 이제 42편부터 시작된 시편의 제2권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시편은 전부 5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시편 42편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72편까지는 2권입니다. 2권은 거의 대부분 다윗의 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전부는 아니지만 다윗의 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오늘 시편은 솔로몬의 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맨 마지막 끝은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솔로몬의 시인데 다윗의 기도 이렇게 끝났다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아마도 다윗이 솔로몬을 위해 기도한 것일까요? 아니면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을 위한 기도를 다윗의 이름으로 기록한 것일까요? 네, 오늘 이 시편 72편의 또 다른 특징은 왕을 위한 기도라는 점이에요. 1절은 이렇게 시작되죠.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그래서 이 시편은 이제 보통 시편을 분류할 때 제왕시, 왕의 시로 분류됩니다. 시편 전부 150편 중에 제왕시로 분류되는 것은 한 10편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72편이 이제 오늘 제왕의 시입니다. 자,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죠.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clears throat> 정의로 재판하리니. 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누구를 위해? 왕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 왕에게 무엇 주기를 기도하나요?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이제 이 당시 왕은 이제 대를 이어서 내려가기 때문에 나라의 지도자인 왕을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왕에게 판단력을 주시고 공의를 주시옵소서. 자, 판단력, 공의, 이것은 지도력을 발휘하는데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왕이 백성들을 다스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판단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으로 공의롭게 혹은 정의롭게 통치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왕이 하나님의 주시는 그러한 판단력으로 백성들을 통치하게 되면 어떠한 통치가 이루어질까요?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그렇죠. 법정이 바르게 됩니다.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가난한 자가 바른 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판단력과 공의로 왕이 통치하면 어떠한 결과가 올까요? 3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평강이 오는 거예요. 나라가 평안한 거죠. 모든 백성들이 다 만족한 거예요. 가난한 자조차도 공의롭게 재판이 진행될 때, 통치력이 바르게 진행될 때 모든 백성이 평안해지는 거죠. 더 나아가서 4절, 이렇게 왕이 바르게 공의로 통치하게 될 경우 어떠한 모습입니까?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자, 가난한 자를 구원해줘요. 뿐만 아니라 궁핍한 자의 손을 구원해줘요. 나라의 약자들, 특별히 경제적 취약자들을 돌봐주는 거죠. 이게 진정 좋은 왕의 모습, 정의로운 통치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은 뒤에 12절부터 14절에도 또 반복이 됩니다. 12절로 가서 보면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 건지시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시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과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자, 이렇게 왕이 의로운 통치를 하면 거기에는 필연적으로 가난한 자, 사회적인 약자, 취약계층을 돌보고 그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구원하는 통치를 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러한 통치를 하기 위해 하나님께 왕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또 왕의 어떤 모습을 위해 기도합니까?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자, 이스라엘에서 이 비가 내린다는 것은 최고의 복입니다. 비가 없으면 생존 자체가 불가능해요. 양을 치던 목축업을 하던 농사를 짓던 마찬가지죠. 왕이 비가 되는 것, 이러한 이미지예요. 그는, 왕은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니, 왕이 단비와 같은 존재가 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이렇게 되면 그 땅에는 의로운 자가 많아져요. 그리고 그 땅에는 역시 평강이 흘러 넘치는 복된 나라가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왕을 위한 기도는 이제 열방을 향해서 확장됩니다. 8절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이 왕의 의롭고 바른 통치는 이스라엘을 흘러넘어서 이제 열방에까지 확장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광야에 있는 그러한 나라들이 와서 굽히고 원수들이 그 앞에 무너지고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고 스바의 왕들이 예물을 드린다. 온 나라에서 왕에게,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렇게 조공을 바치며 모여드는 모습입니다. 모든 왕이 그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주변 나라들이 그 앞에 굴복하죠. 그렇습니다. 왕이 하나님의 지혜와 말씀과 능력으로 공의로운 통치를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땅을 세우시고 평강을 주시고 그리고 이 땅을 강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러한 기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15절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하여 스바의 금까지 오는 거예요. 나라가 부유해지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항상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백성들은 이 왕이 통치를 잘하니 항상 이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아요. 또한 더 나아가서 종일 주님을 찬송하는 거죠. 또 왕을 칭송하는 것이죠. 칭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나라는 더 풍요로워지죠. 16절 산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왕이 바르게 세워질 때 나라가 풍성해지고 풍요로워집니다. 결국 17절처럼 왕은 그 백성들에게 복된 존재가 됩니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왕으로 말미암아 다 복을 받는 존재. 정말 이러한 왕이 통치를 하고 지도자가 되면 그 나라는 평강하고 행복하고 부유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 18절에서 20절입니다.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렇게 왕의 통치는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으로 결론이 납니다.
왕이 통치를 잘하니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행복해요. 평안해요. 나라가 강해지고 부강해지는 그러한 아름다운 모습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편을 보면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편을 보면서 정말 저의 너무 부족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정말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단비와 같은 존재인가? 정말 저로 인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이 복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정말 성도님들에게 복을 주는 그러한 존재인가? 정말 부족하고 약한 저를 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또한 그러면서 저는 용기를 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또한 부탁해야 되겠다. 이렇게 왕을 위한 기도가 있듯이 부족한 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동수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우셨으니 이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우리 교회에서는 노력하고 있지만 가난한 자가 외면당하지 않고 소외되지 않으며 사회적인 약자가 존중을 받으며 온 성도들이 누구나 다 가장 소중한 존재로 존중과 사랑을 받는 그러한 교회, 그래서 이 행복이 또 평안이 흘러넘치는 그러한 교회, 이러한 교회가 우리가 되어야 하기에 지도자를 위한 기도를 성도님들에게 부탁하게 됩니다. 이건 또한 담임 목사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또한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또 각 사역에서 팀장으로, 또 클래스 리더로, 속장으로, 선교회 회장으로, 사역의 부장으로 일하는 너무도 많은 우리 교회 소중한 지도자들이 계셔요. 바로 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되겠다. 결국 우리는 지도자를 위해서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자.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풍성하고 교훈의 말씀이 풍성하고 우리가 이를 따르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같은 교회로 세워져야 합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어려운 이 시대 속에서 우리 교회가 소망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끊임없이 성장하고 깊어지는 교회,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교회로 과감하게 초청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는 교회, 우리 교회 와봐. 생각하는 것하고 달라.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서로가 위해서 기도해주고 진정한 평안함이 넘치는 교회, 우리가 이러한 교회로 세워가야 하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게 됩니다. 나는 어떠한 지도자입니까? 나는 가정에서 어떠한 부모입니까? 나는 사회생활하면서 또 교회에서 어떤 지도자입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가 맡은 일을 정의롭게 잘 감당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지혜와 능력을 넘치게 부어주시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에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저희들을 귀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저희들이 중보 기도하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지도자를 위하여, 서로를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다스리고 사역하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8월의 마지막이고 내일은 초하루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물론 다 모이지는 못하고요. 대예배실에서 모이니까 그래도 99명까지는 모일 수 있습니다. 99명이면 평소에 새벽 예배 오시던 분들은 얼마든지 참석 가능합니다. 초하루 새벽 예배는 대예배실에서 또 온라인으로 동시에 실시간 방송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또 내일부터는 갈라디아서가 새롭게 시작이 되고요. 또 그 후에는 출애굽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또 성경 한 권 한 권 또 이렇게 묵상해 갈 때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깊어지고 주님을 사랑함이 넘치고 또 건강하고 거룩한 교회로 세워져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